오늘 큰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대장동 정영학 씨.
네.
누군지를 모르겠어. 학씨?
설명 좀 해주세요.
정영학 씨? 누구죠?
정영학 씨 이제 대장동 관련해서 이제 이재명 대표님이 걸려 있는 게 이제 배임 문제인데 최초에 개발할 때 성남도시개발공사 그리고
배임? 네.
예.
이제 민간 여기 이제 지분 싸움인 건데 평당 1,500만 원으로 하느냐 1,400만 원으로 하느냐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문제가 뭐가 되냐면 1,400만 원으로 토지 보상을 해주면 공공과 민간이 50대 50으로 가져갑니다.
네.
그게 대단했던 거였어. 그래서 수천억을 성남시가 이득을 본 거야.
예, 예. 근데 1,500만 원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공공이 31, 민간이 61 이렇게 지분이 변형이 됩니다.
네. 아, 내려갔구나. 네. 네.
그래서 원래 1,500만 원이었는데 1,400만 원으로 줄여서 공공이 이득을 많이 본 것처럼 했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예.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 개발을 하면서 다른 데서는 있을 수도 없었던 미리 내놔. 돈 이만큼 반 내놔.
네.
네.
이걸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큰 업적이고 다른 데서도 와 저런 데가 있었어?
네.
해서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인기를 얻었던 거예요.
음.
그걸로 그 시를 위해서 돈을 쓰기 시도 좋아지고.
네.
근데 나중에 이걸 어떻게 걸었냐면 이재명이 배임을 했다. 뭐냐? 사실은 평당 1,500원 갈 걸, 1,500만 원 갈 걸 1,400만 원으로 줄여가지고 반하면 천 몇백억 갖다가 쟤들한테 더 주고 그걸 나중에 뺏어갖고 자기가 먹으려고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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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걸로 간 거거든.
아, 네.
그런데 처음에 1,400원, 1,400만 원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정영학이가.
네.
네.
음.
근데 검찰에서 자꾸 물어본 거야. 1,500만 원 정도는 충분히 나왔었잖아요.
아, 원래.
그렇게 됐다고 얘기를 해봐요.
음.
아,
근데 아닌데 아닌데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자료를 살펴보니까 자기가 하지도 않았던, 작성하지도 않았던 그 파일에 1,500만 원으로 예상을 했었다.
음, 음, 음.
적혀 있었다.
입력이 돼 있어?
이게 찍혀 있는 거야.
네.
아, 그럼 이 정영학 씨는 대장동 사업을 주도했던 사람이군요.
그 주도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 중요한 건 제일 먼저 엎드려가지고 지는 감옥 안 가고 다른
아,
네.
사람 감옥 가는데 그냥 말씀만 하십시오 이랬던 사람이야.
네.
검찰 쪽에 붙어서?
얘가 이렇게 갑자기 돌변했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이제 정권이 바뀌겠다는 거죠.
아,
<laughs> 근데 이제 신호가 많이 있었는데 누적된 건데 지난해 내란이 터지고 윤석열이 탄핵이 되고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되고 인용 전에는 이재명 대표님의 2심 무죄가 있었고 헌법재판소의 탄핵이 인용이 되고 김만배가 무죄가 나왔습니다.
음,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대장동 관련된 모든 주요 인물들이 다 무죄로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물론 이제 이재명 대표님의 2심 무죄는 대장동과 관련된 건 아니었지만 흐름상 이렇게 봤을 때는 이 구도가 굳어지고 이재명 대표님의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우리가 방금 봤었던 대통령 차기 지지율에서 1등을 달리고 있어요.
네.
어머나, 어머나.
그러고 보니까 이제 아, 이거는 망했다.
아, 쫄리는구나.
내가 거짓말한 것처럼 보이면 안 되겠다. 사실은 검찰이 증거를 조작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내가 가봤더니까 아, 검찰이 이렇게 임의적으로 쓴 걸 내가 수치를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대답변을 했더니 검찰이 이렇게 써놨다!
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직업이 회계사입니다.
어, 어,
회계사.
평생 숫자만 보고 산 사람이
어.
네.
숫자를 몰랐다.
아.
빵 말 같지 않은 소린 거죠.
이거.
그러니까 이제 그 베테랑으로 치면 판 바뀌었다 요 느낌입니다. 지금이. 네.
판 바뀌었다.
그걸
네.
이 사람은 아니 내가 1,500만 원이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 어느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적혀 있어요.
캐치해가지고 지금 언론에 얘기한 거구나.
나는 그냥 검사가 하면 예예만 했는데 보니까 바뀌어 있더라고요. 오창석 얘기는 대단한 소리 하고 있네.
아,
아이고 그렇죠.
네가 몰랐다고?
너도, 어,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세상에.
자기 몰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뭐라고 하냐면 아, 법정까지 나와가지고 그렇다고 얘기한 걸 지금 뒤집는 게 말이 안 된다.
네.
판사님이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거라고 본다.
음.
조작 안 했다고 얘기 안 해요.
아, 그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저거 기사 제목이 저렇게 뭐 숫자 입력해서 출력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
조작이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조작이죠.
저거 검사 바로 감옥 보내야 돼요.
증거 조작.
저놈 저거 사실이면
네.
와, 그러니까 대장동 수사가 얼마나 불법적이고 말도 안 되는 과정으로 수사가 됐었는지 이제 나오는군요.
나오는 거야. 그냥 대놓고 조작을 한 거예요.
그렇죠.
세상에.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그러니까 저는 지난 2022년 대선 때 기억나는 여러 가지 장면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응.
네.
하나는 이제 남욱 변호사가 JTBC랑 처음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CR도 안 먹힌다.
응.
이재명한테는.
응.
아, 맞아.
그러니까 로비가 CR도 안 먹힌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었고
네.
음,
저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남욱은
음.
응.
이재명이 대선에서 승리할 거라고 생각해서 진실을 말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음.
네.
그 이후에 이제 윤석열 되면서 남욱도 말을 바꿨습니다.
아,
음.
말을 바꿨습니다.
진짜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김만배 녹취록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 그분이 등장을 해요.
그분.
그분의 눈치를 보는 듯한 발언이 나와요.
네.
네.
근데 그게 2022년에 나왔지만 그분은 이재명 후보가 아니고 대법관으로 추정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공작으로 몰아 들어가서 김만배도 눈치를 보고 남욱도 눈치를 보고 그중에 유동규는 분명히 걸려있는 게 있으니까 이재명이 다 시켰다고 얘기를 해버리는 상황으로 가버리니까 지금 2022년부터 또는 정확히는 2021년부터 일이 불거졌다고 생각하면 2025년에 이르기까지 1, 2, 3, 4, 5년 동안 이재명 대표의 주변에 대장동이라는 꼬리표가 따라갔어요.
아, 무섭다. 음, 네. 네.
그러니까 5년 동안 이걸 팔로우업을 하지 않는 분들은 아, 그거 뭐 있는데 그냥 정권 바뀌어서 그냥 털어주는 거 아니야?
그랬죠. 음,
그냥 눈치 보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다 증거 조작을 하고 있었다.
음.
맞아요.
예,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싹 다 감옥 보내야 돼요. 진짜 악질 나쁜 놈들이에요.
아,
네.
조작을 해?
너무 심각하다.
간땡이가 부어서 배 밖으로 나와도 유분수지 이따위 짓거리를 해요?
너무 무서워요.
네.
진짜 크게 혼나야 돼요. 나쁜 놈들. 이래놓고 요즘 대장동 얘기 안 나오잖아요.
안 나와요.
그렇죠.
쏙 들어갔어.
다른 걸로 하고 있잖아요.
네.
되도 않는 걸로. 무슨 뭐 검사 사칭범? 그 공익이에요. 엄청난 이 특혜 누구 주고 막 파크분가? 그 분양할 때 특혜 주고 한 거 그거 잡아내려고 그 나쁜 짓 한 놈도 잡아내려고 사실 내가 검사들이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네.
그거를 뭐 이렇게 시켰다 뭐 이런 거예요.
아,
지금 쟤들이 얘기하는 거 다 이게 검사 사칭이라고 그러니까 뭐 되게 나쁜 거 같잖아요.
아, 그게 법정에서 내가 검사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통화할 때.
통화할 때.
그게 이제 분당 파크뷰라고 하는 대규모 택지 개발이 예전에 있었는데 그게 아마 한나라당 이재엽 시장이 있었을 때였을 거예요. 그 사람,
네.
김병 뭐 아니야?
그?
김병량.
김병량. 김병량. 그 사람이 있을 때 한 건데 그 옆에서 KBS PD랑 앉아 있었던 거죠. 그걸 취재하기 위해서 KBS PD가 옆에 검사가 앉아 있는데 라고 했을 때 이재명 변호사 가만히 있었다.
아, 네.
예, 검사 사칭 이렇게 된 거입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의 삶에서 가장 힘든 순간의 시작이 그 분당 파크뷰 대규모 특혜 의혹을 파헤치면서부터 시작이 됐었다는 거죠.
진짜요?
돈 잘 버는 변호사에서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이 나쁜 놈 새끼들이네. 진짜 이게 정말 이렇게 된 거지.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법정 가가지고 이재명이 이렇게 했어요 했던 그 PD는
와.
네.
무죄가 나고 정영학도 아이 원하는 대로 해놓고 감옥 안 가고 진짜
네. 네. 네.
아.
쌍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그래서 다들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지은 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뒤질 놈들이.
자기들이, 예. 실제로 파크뷰 관련해서는 국정원 직원의 폭로가 있어서 시작이 됐었는데 그 당시 유관기관의 검찰이나 공무원들이 다 감옥에 갔습니다.
아,
다 감옥에 가고 끝난 사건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파헤쳤던 이재명 변호사가 눈엣가시가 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네.
네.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전혀 몰랐던 사건들.
그 개발 이익범 그리고
네.
닭살돋아요.
검사 사칭범 그게 대표적인 두 개잖아요.
저는 뭐 법정에 가가지고 변호사 검사라고 막
네.
아, 그러지.
사칭해가지고 막 그 정도
<laughs> 그거는 바로
잠깐만요.
아니 그 정도 해야지 검사 사칭범이라고 이렇게 놀리는 거지.
잡히지. 그건 현행범이지. <laughs>
그건 바보고.
아니 그 옆, 그 옆에 앉아있을 때 아무
가서 가지고 아, 네, 이재명 검사요.
아니 나는 검사 명함이라도 파서 돌렸다고. 어이가 없네 이 사람들.
아, 그러면 그 정도 증거는 바로 나왔죠, 이미.
아니 나는 그러니까 그 정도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계속 꼬리표를 따라다니길래 어지럽네 진짜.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대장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짓말로 지어내니까 초반에 증거를 한 400여 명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와. 아.
그러니까 <laughs> 400여 명으로 신청해서 그 변호인 측과 이제 이재명 변호사, 이재명 대표 측에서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언제 다 수사하냐 해서 깎아서 400, 처음에 476명을 깎아서 400명으로 한다 그래요.
음.
<laughs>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안 되니까 증인 늘려갖고 면피하려고 지금 질질 끌고 있는 상황이야.
네.
언론 플레이는 계속 저기 범죄자 범죄자 하면서.
네.
아, 진짜 다 때려잡고 다 진짜 감옥 가야지.
아, 그럼요.
너무 이가 갈려. 너무 나쁜
아,
그러니까 여기서
놈들이라서.
그랬구나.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다 저는 정의 구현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간 사람들이 이제 있는데 유동규.
응?
동규, 유동규.
유동규 여기는 아예 그냥 보수 유튜버 나가서 이재명 절대 막아야 한다고 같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어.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감옥 가야 돼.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장영하 변호사로 굿바이 이재명 책 쓴 사람이 있어요.
누구야? 아, 그저 저기 깡패가
아.
예.
연루됐다고 했는데 거짓말로 밝혔는데 나왔잖아 또.
거짓말. 예. 나온데 이 사람은 심지어 굿바이 이재명 쓰고 지난번 총선 때 공천 받았습니다.
아,
국회의원 후보로 떨어졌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흔히 말하는 이재명 8위로 혜택을 입은 사람들은 다 정의 구현이 돼야 한다고 봅니다, 진짜.
음.
예, 또
당연하죠.
예.
하나 있어.
진짜 나쁘다.
쌍방울 김성태.
아, 김성태.
절대 빼면 안 됩니다.
아.
예.
예, 김성태.
이전에 감옥 나왔어요?
나왔어.
이거 보석인가 나오지 않았나?
다 나와 이 새끼들.
그러니까 처음에 이 사람도 들어볼 때는 이재명 뭐 상관없고 모른다라고 했다가 들어가고 나니까 이제 말이 달라졌죠.
맞아요. 그랬잖아.
들어가서 너 쌍방울 뭐 뭐 있는데 이재명만 연결되어 있다라고 얘기해. 그러면 너는 풀어줄게 라고 하지 않았을까?
아,
난 이 얘기만 하면 가슴에
라고 주장하는 거죠.
음,
응어리가 져지는 느낌이야.
네.
네.
너무 어이가 없고 얼척이 없어가지고
그니까. 어이가 없네. 이 검사들 다 때려 잡아야겠네, 진짜. 이거 다 검사들이 다 꾸민 거잖아요.
해체입니다.
사람들이 눈을 멀쩡히 뜨고 있는데 이런 짓거리를 한다니까? 이게 정신적 정상적인 나라냐고.
아, 어, 해체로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려내야 된다는 거야.
그때 죄지었던 검사들도 이제 깜빡 보내야죠.
아, 처벌시키고 하고 검찰은 해체해야 합니다.
처벌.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이것들 얘기만 하면 아무튼 유동규야, 김성태야, 지금 기분이 어떠냐, 딱 기다려라
음,
예.
말씀드리고, 자, 요 이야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짧고 굵게 갑시다.
네.
그때 그 서부지법에서 폭동 일으켰던 것들
네.
네.
지금 말도 안 되는 변명들 하고 있잖아.
119 서부지법 복도.
음.
폭동.
그 중에서 하나 이제 이런 얘기를 했대. 그 기자 둘러싸놓고 밟고 침 뱉고 막 그러잖아.
네.
어, 네.
봤지 그거?
네.
네.
가르침 뱉는 거
너무,
네.
쌍놈 새끼들. 그러면서 막 밟고 한 놈들이 뭐라고 했냐면, 폭행 아니다.
어. 음.
우리가 폭행했으면 더 다쳤지.
아, 뭐야.
이 변호사가 뭐 하는 놈인지 모르겠는데
맞아야겠네.
네.
아,
폭행이 꼭 그 혼수 상태가 돼 폭행인 거야?
아, 자기가 생각하는 그 UFC처럼 무슨 기절을 하고 이런 폭행이 아니에요.
응?
미친놈들아. 아, 정신머리 없는 새끼.
그럼.
지금 최근에 있었던 국회에서 뉴스타파 기자 손목을 잡아챈 권성동 폭행이에요.
맞아.
폭행이에요. 어느 폭행도 했어요.
폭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자국만 남아도 폭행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상추만 집어던져도 특수폭행이 되는데 그 와중에 내가 어느 정도로 다쳐야 그 기준을 본인이 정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렇지.
법원.
내가 때렸을 때 내가 속 시원하게 이건 폭행이다, 아니면 이건 실갱이다, 몸싸움이다, 이 기준을 본인이 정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지.
본인이 정하면 세상에 폭행은 없어요. <laughs> 세상에 폭행이 어딨어?
맞아.
나는 이게 폭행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끝나는 거지.
음, 음,
폭행의 기준은 상처가 나서 전치 일주 이상이만 되면 대부분 이제 폭행으로 들어가서 형량은 달라질 수 있겠죠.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걸 폭행이 아니라고 규정을 한다면 우리는 앞으로 윤석열한테 가서 침 뱉어도 되는 겁니다.
음,
그렇지.
음.
예.
저 구구 유튜브 애들이 하는 얘기가 그 침 뱉어도 돼. 80만 원 주면 돼 이거거든.
예.
그것마저도 무시하는 거야.
80만 원은 왜 나온 거야?
안정거이가 그런 얘기를 했지.
벌금.
어, 아, 아, 지금 그럼 벌금 80만 원으로 끝난다?
침 뱉어도 된다 막. 아, 그냥 하는 얘기지.
이런.
그렇게 되는 것도 있으니 자기가 그렇게 한 적이 있어서 나도 80만 원 주고 나왔으니 너네도 80만 원이면 된다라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아, 네.
여러분 근데 누범 되면요 그렇게 안 될걸요?
음. 이
예.
그런 거예요.
사람들 지금 감옥에 있는 거죠?
아, 지금 감옥에 있는 상태로 이제 조사를 받는 거죠. 안 있는 애들도 있고.
감옥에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예, 감옥에서 조사받으니까 무단결근되죠.
음,
왜 안 나왔어? 하니까 서부지법 폭도 이렇게 딱 바로 잘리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거는 언제 옆에 사람한테 위해를 갈지 모르는 정상적인
사회 악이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인간이 아니거든.
예.
근데 뭐 또 얘기를 했냐면, 아, 여기 이제 둘러싸고 있는데, 내가 때리지 말라고 했다.
네.
그러니 난 무죄다.
에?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야, 하지 마, 그만해, 하지 말라니까 이거 했다는 거예요.
네.
진짜 나쁜 새끼인 게 쥐가 뭔데?
그렇죠.
쥐가 뭐라도 됐냐?
음.
둘러싸가지고 한 명을 갖다가 다수가 막 폭행하지. 야, 하지 마, 하지 마.
음.
내가 말려서 애가 산 거예요.
아, 웃긴다.
네가 뭔데? 이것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법이 뭔지도 모르고
그렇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지가 걔를 저한테 선처해 준 것 같이 얘기를 하는 거야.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네. 본인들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몰라요?
아, 가짜나가지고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전 국민이 쳐다볼 정도로 그 법원을 다 부시고 다니고 사람을 폭행했는데.
모두 대단한 놈들은 뭐야 이게 지금.
아, 너무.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만약에 우리가 진짜 폭행을 했으면 그때 경찰차 막 지나다녔는데 경찰차한테 도움 요청했겠지 이래. 둘러싸고서 언제 주먹이 날아올지 모르는 마당에 경찰차 쌩쌩 지나가는데 잠깐만요 했다가 더 두드려 맞을 텐데 그걸 왜 안 했냐 이거야 피해자한테.
경찰도 때렸잖아요, 그 사람들이. 경찰도 다 폭행해가지고 피나고 난리였던데.
와 진짜 이놈들 주장하는 게 변호사들 이거 아 얘들 큰일 났다 정말. 그리고 MBC 기자한테 한 뺏으려고 하고 줘요.
카메라. 맞아. 예.
확인하고 삭제하고 막 이랬다잖아. 그 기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
아, 어.
그걸 갖고 폭행이 아니다. 어?
협박이.
그냥 찍은 것만 달라고 요청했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이것도 가짜나서 죽겠어. 네가 뭔데?
그러니까 지가 뭔데?
범죄 현장을 찍은 보도 언론사의 기자의 그 폭력을 행사하고 그걸 뺏어가지고 막 부셔 부셔 막 이렇게 하고 했는데 폭력이 아니래. 요청만 했을 뿐이래. 그걸 네가 왜 정해? 네가 경찰이니 법관이니?
그러니까 폭도잖아요. 폭도.
웃긴 놈이야.
<gasps> 본인들이 뭐라고 생각하나?
그러니까 밟아서 혼수 상태를 안 만들었기 때문에 무죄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아.
그러나 결국은 다 빵에 가야 될 것이다 라는
네.
이게 무슨 처벌, 이게 폭행 중에서도 무슨 처벌이 있던데.
것입니다. 예.
이게 법원을 또 부시고 하고, 아, 뭐,
특수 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사전 모의가 되면 이제 범죄 집단이 됩니다.
이름이.
그러니까 범죄 집단이 되면은 그 범죄 집단에 대한 형량은 그냥 일반 것과 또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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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얘들 생각하는 게 초등학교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때야 뭐,
초등학생도 요즘 이렇게 안 해요. 쳐다만 봐도 안 되는데.
아, 그 수준도 안 되는 거야. 유치원으로 갈까?
그럼요. 아니요. 그냥 이 사람들은 그냥 못 배우고 그냥 우리 사회에서 좀 격리시켜야 돼.
그냥 정자로 갈까? 아메바?
폭도들. 아, 예.
아무튼 아메바가 무서워.
네.
이렇게 근데 잘라내도 그냥 생겨나잖아.
그래서 서울에서 되게 잘 나가는 증권가의 애널리스트도 여기 잡혔다. 그래서 퇴사 처리됐다라고 이제 초반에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그렇지.
이거는 이제 학벌과 무관한 것 같아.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신념과 가치관이 어긋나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조사를 경찰이 계속 하고 있는데 100명 넘게 되지 않았습니까?
맞아. 얼마나. 아,
싹 조사해서 그 발표를 하고 징역 어떻게 됐는지를 그 되게 크게 브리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우리 사회에 다시 있어서는 안 되는 테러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정권 바뀌고서 여기 수사 결과 나오고 1심 나오고 할 거거든요.
아,
네네.
이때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엄벌을 하지 않으면 엊그저께 그 중국인 거리인가? 거기 그 양꼬치 거리
맞아요.
양꼬치거리에.
가서 막 협박하고 막 이러는 거 봤죠?
자양동.
네.
쟤들 다시 법원 몰려갈 애들이에요. 점점 자신감 붙으면 엄벌을 내가지고 선례를 남겨놔야 돼요.
당연하죠.
그 짓거리를 하면 얼마나 큰 죄이고 얼마나 큰 벌을 받는지.
그 기사 진짜 너무 가슴 아프다. 중국 속담에 죽으라보다 나가라가 더 잔인하다. 근데 거기 가서 그런 얘기를 하고 앉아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 종업원이랑 또 종업원한테 폭행해가지고 그 사람 병원 실려갔어요. 지금 관광객들이 오겠습니까?
미친 새끼 진짜 정신머리 없는 것들이.
아, 뭐 다음 주에는 강남으로 가서 하겠다는데 진짜 나라 망신, 집안 망신.
제일 저것들 사람 같지 않았던 게, 아, 매일 여기서 집회하면 되겠네.
아, 너무 싫어요. 진짜요.
인간성마저도 결여된 것들이에요, 저것들은.
감옥 보내야 됩니다.
아, 옛날 늘 성인이야. 옛날같이 엄마가 가서 빌어주고 합의하고 그러면 풀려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니들 지금 변호사들 지금 자기 주머니, 자기 정치 욕심 때문에 붙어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거든. 니들 미래 생각 안 해요. 아무튼 니들이 선택한 거니까 아주 이번에 인실 지읒을 제대로
알아서 책임져야지, 본인들이.
네,
겪어보라.
네.
맞습니다.